아니 엄마 방은 화장실도 있는데 내 방은 내 방은 화장실 없어. 아 이거 한마디 해야겠네 이거. 어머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안경 벗으시지요. 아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사춘기가 왔습니다. 제가 괜찮아졌습니다 어머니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에 뭐야 방금 말 왜 이렇게 꼬였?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조용한 동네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던 십삼 세 주인공. 그 주인공은 이웃이 무서운 살인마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의심은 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. 과연 그 이웃이 뭐 어떤 짓을 했길래 뭐 그렇게 의심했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이건 의심이 아니잖아. 뉴스에 나오잖아요. 늦은 시간에 돌아다니지 말고 문을 꼭 잠그고 있으라고 하네요. 봐봐, 이럴 줄 알았어. 이래서 집에 쌍절곤 같은 거 사놔야 돼. 아 이게 내가 아니라 엄마구나. 엄마, 엄마 뉴스 봤어요? 어, 뭐 뭐 왜 본 척하세요 엄마? 뭐 해보자 이거예요? 죄송합니다 엄마. 제가 사춘기가 조금 왔었어요 방금. 다시 풀렸습니다 어머니. 가시죠 어머니. 음 이제 졸린가 보다. 엄마 저 먼저 자겠습니다. 그러면 만수무강하세요 어머니. 가겠습니다. <laughs> 내 방 어디야? 여기 엄마 방이고 여기가 내 방. 문 닫아 그냥 바로 닫아. 이 변기 게임, 아 이게 이 게임에서 만든 거구나. 아. 어? 아 얘가 의심한다 했잖아. 그래가지고 싸, 망원경으로 딱 보는 거네 그냥. 이 집이잖아. 음... 수상해 수상해. 너무 수상해. 이 앞에 이 어 아저씨 있네 지금. 좀 어두워가지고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앞에 아저씨 있죠 지금? 건방진 아저씨. 수상해 수상해. 엄마 방 잠깐 들어가자. 엄마 방에. 아니 엄마 방은 화장실도 있는데 내 방은 내 방은 화장실 없어. 아 이거 한마디 해야겠네 이거. 어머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안경 벗으시지요. 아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사춘기가 왔습니다. 제가 괜찮아졌습니다 어머니. 저 아직도 있나? 건방진 남자가 밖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꼭두 새벽에. 예. 뭐 해야 되는 거지? 램프 끄고 자자. 어. 자고 일어나가지고 저거 한번 내일 아침에 한번 더 봐야겠어. 저 앞에 좀 수상하거든요. 저기 왜 있지? 뭐야? 왜 갑자기 비가 와? 어머니! 어머니!
헉? 어머니? 어머니? 어머니! 아 뭐야, 아무 소리도. 어머니 아니었잖아. 몸 조심하십시오. 이 화장실 있는 방 제가 언젠간 가질 거니까요. 아니 저 비명 소리는 그건 뭐지? 근데 엄마 비명 소리가 하기엔 젊은 애였어, 맞지? 젊은 여성의 목소리였어 약간. 어? 피자국! 잠깐만, 망원경으로 봐야겠다. 봐봐, 피자국 있잖아. 어 뭐야? 뭔가 가져갔는데? 야, 사람이네. 사람 토막낸 거네. 역시 이웃 주민이 살인마였어. 헉? 이러다 눈 마주치면 레전드. 눈 마주치면 안 돼. 어디로 간 거지? 어, 어디 갔냐? 어 뭐야? 눈 마주쳤다. 큰일 남. 젠장, 그니까 날 봤어! 엄마부터 엄마부터 엄마부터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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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십시오 어머니! 이럴 때가 아닙니다. 제가 이웃 주민이 뭔가 이렇게 토막살인한 걸 봤어요. 아담, 그게 무슨 소리니? 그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란다. 빨리 가서 자. 알았어요 엄마. 야, 왜 이렇게 포기가 빨라? 사람 죽는 걸 봐놓고. 야, 이거 포기하면 어떡해. 아, 저거 어떡하지? 하, 자자 그냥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어머니가 괜찮다는데. 아, 이거 지붕 타고 올라올 것 같은데 느낌이? 아니었네요. 와, 핏자국도 사라진 것 봐. 요리하는 소리 들리는데? 어머, 어머니? 저 사람은 누구예요? 이 못생긴 사람은! 저 사람은 누굽니까? 아, 우리 친구가 됐단다. 야, 어제 그 사람이지. 나가세요. 무례하게 굴지 마렴. 어, 이웃밤이 오늘 밤 잘 곳이 필요하단다. 밖에 나가서 잔디 잎이나 청소하렴. 아니, 야, 엄마도 이상하다. 남 밖에 <laughs> 이웃 주민이 잘 곳이 없을 수가 없잖아. 저기 버젓이 집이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집이. 개빠름. 빨리 가고 가야 돼. 저 더러운 남자애가 우리 엄마한테 무슨 짓 할지 몰라. 다 했다. 엄마! 엄마! 왜 이렇게 친해진 거야 하루 만에. 이 메뚜기 같은 놈이랑.
아, 또 하루가 지나네. 밤이 되겠죠? 야, 뭐야. 아니, 저 남자가 비만 오면은 사람을 죽이나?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약간 인격이 바뀌는 그런 사람인가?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? 엄마? 엄마. 아, 엄마 방에 있나? 방에도 없는데? 나 망원경 좀 봐야겠다. 어? 응? 아니, 어디 같이 가는 거야? 뭐야? 엄마? 일단 경찰에 신고하자. 어, 얘 왜 이렇게 침착해? 바로 경찰에 신고하네. 경찰에 신고하고 제가 일단 갈게요. 전화기 어딨어? 전화해. 됐어. 경찰 빨리 도와주세요. 우리 엄마, 우리 엄마가 죽어갑니다. 빨리요. 알겠습니다. 금방 갈게요. 어이, 젠장! 설마 경찰 올 때까지 숨어 있어야 되나? 뭐 해야 되는 거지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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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입니다. 저 더러운 놈 저거 뒤졌다 그냥. 너는 공권력의 무섬을 보여주지. 여기입니다. 여기입니다. 아저씨 여기에요. 일로 오세요, 일로. 아, 조금만 서둘러 주시면 안 되나? 지금 우리 어머니 어 무슨 일인지 말해달래요. 뭐야? 어, 저 슬로우 모션이야. 경찰 아저씨 조심하세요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숨어야 돼. 바로 숨어야 돼. 야, 왜 안 숨어? 어떡하지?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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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무기 챙겨야 되나? 헉? 아니 왜 혼자 왔대? 그니까. 뭔 소리야? 야, 멈춰 멈춰 멈 엄마! 숨어야 돼. 숨어야 된다. 숨어야 된다. 숨어야 된다. 숨어야 된다. 숨어야 된다. 와, 엄마 머리로 창문 깬 거 봤어 방금? 미쳤나봐. 왔다. 안돼, 제발 오지 마세요.
갔다. 뭐야? 아, 됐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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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이스. 창문으로 뛰어내리기. 아저씨의 중요 부위를 차기. 중요 부위를 찾아! 이야! 무빙! 지금이다! 토네이도 킥! 우리 엄마의 복수! 다시는 열세 살을 무시하지 마라! 야, 뭐야, 이러고 끝나는 거야? 뭐야 이게! 둘 다 해피엔딩일 순 없어. 하나쯤은 배드엔딩이어야지. 자, 창문으로. 야, 이 멍청아, 야, 그 누가 그렇게 떨어지래? 아니, 뭐 그 냉동 참치처럼 떨어져 얘는. 재밌겠습니다. 결국에 열세 살은 싸울 때가 가장 강한 아이였군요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해야죠. 바이.